복부를 가격돼가지고 안쪽 복강 내 출혈이 생겨서 죽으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음.
아마도 이 사람은 발로 차이고 바로 죽은 걸 봤을 때는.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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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네, 저희가 오징어 게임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이거 보면은 진짜 의학적, 그만 봐 이제.
어떻게 음치가 이렇게까지 따라할 수 있지? 진짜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네, 의학적인 장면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뭐냐면은 죽음에 이르는 정말 다양한 부상들이 나오거든요.
아, 부상.
어,
근데 이런 장면들을 저는 되게 의사의 시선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어?
네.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아니, 약간 좀 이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띠리띠리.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을 어떤 방식으로 죽여야 할까요?
아니, 어떤 방식으로 치료할까를 주로 생각하지만
어,
아,
오징어 게임에는 부상이 나오니까 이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사망에 이르겠다라는 생각을 좀
어,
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그걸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 게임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총이잖아요, 총.
그쵸. 인형이 딱 보면서 기가 막히게 324번이 이게 움직이고,
죽을 거라는 걸 계속 사망 flag를 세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심지어 머리도 약간 좀 노란색이셔가지고 너무 눈에 튀어.
아, 저렇게 깝죽대다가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음,
그래서 탁 걸려서 딱 죽어요.
약간 경솔한 느낌이 보이죠.
어,
준비, 약간 조심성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보이고.
네. 총을 딱 맞은 다음에 쓰러져 있다가 약간 한 템포 있다가 피를 왈칵 뱉어요.
어, 정말?
아.
그렇죠. 이런 장면을 영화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많이 나와요.
네.
입에서 피 나오는 거 많이 나오죠.
네, 입에서.
칼로 확 찌른 다음에 피를 토하기도 하고.
어.
그렇죠. 이게 아마도 internal bleeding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아, 장기 내 출혈.
내부 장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은 다음에 이 장기 내에 고이는 피가 이제 식도를 타고 올라와서 바깥으로 왈칵 나오는 건데, 여기에서 보면은 총을 맞았잖아요.
아,
총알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아마도 위나
회전을 하기 때문에.
장, 음,
소장 이쪽 부위에 이제 아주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면서 이,
그리고 이게 총알은 어떤 특성을 갖냐면 관통을 하면은 오히려 손상이 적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 게임의 설정상 앞에서 움직이는 애를 탈락시켜야지 뒤에 있는 사람이 관통돼서 죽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아마 탄을 이 사람 몸을 뚫을 수 없게 설정해놨을 거예요.
딱 박히게.
음,
그럼 여기서 확 돌면 이제 확 망가지니까.
그쵸.
음,
그러면서 순식간에 여기서 나오는 피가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이렇게 이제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왈칵한 거고, 그러면서 순식간에 샥으로 죽었을 거예요, 이 사람은.
음,
아,
예.
어,
이렇게 약간
이거를 그 짧은 시간에 보면서
예. 이 시간차를 준 것도 약간 좀 일리가 있다는 생각을 했고요.
얘네들이
어,
두 번째 장면은 덕수가 사람 정말 패 죽이는 장면이에요.
아, 사이다랑 그것 때문에 계란인가?
정말 사이다랑 계란이었던 것 같아요.
어,
계란, 사이다랑 계란.
사이다랑 계란 이거 가지고 이게 비니까 당연히 화가 나지.
어, 화가 나지.
이게 게다가 이게 겁나 빡센 게임하고 왔는데 이거 조금 주는 건데 그거 당연히 없으니까 271번이 화가 나가지고 따지잖아요.
나는 못 먹었는데. 어.
저도 군의관 훈련소 때 초코파이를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네 명이 정확히 못 먹었어. <gasps> 어떤 사람이 두 개 더 먹은 거지.
와,
그때 정말 이렇게 저는 그래도 가만히 있었는데 한 친구가 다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초코파이가 없다고 우리가.
진짜 너무한다.
와, 너무 화나지.
진짜 너무한다.
우리 군대는 그렇게 싸웠어.
어, 어,
그때 막 배식해주잖아. 근데 앞에 있는 사람 그때 치킨이 나왔었거든?
응.
앞에는 두 조각 주고 얘는 한 조각 준 거야. <gasps> 어떻게 나는 한 조각밖에 안 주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할 말이 있어. 큰 거 줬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결국 초코파이 한 명이 꼬불 쳐놓은 걸 내놨어. 미안하다고.
아, 와, 그 씨.
와!
근데 그 사람은 착한 거지. 그래서 네 명이 그걸 4분의 1씩 쭉 먹었어. 쭉 잘라서.
알겠.
근데 덕수는 너무 나쁘다.
그러니까 독수는 막 여기 아저씨 이름 써있냐면서 독수가 오히려 이렇게 화내다가 놀리다가 시비 붙어가지고 넘어뜨린 다음에 싸커킥을 날리잖아요.
응, 응.
어, 사커킥을 날리죠. 그걸 배에다 날려.
그러게, 근데 그 사람이 맞으면 죽나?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커킥을 이제 복부랑 가슴 부위에다 막 날려요.
응.
271번 정말 직사를 했어요. 근데 입에 딱 보니까
또 피를.
피를 흘려.
입에서 피를 흘리면서 직사를 했잖아요.
또,
이것도 그럼 1번이랑 똑같은 건가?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복부를 가격돼가지고 안쪽 복강 내 출혈이 생겨서 죽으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뭐 총알처럼 이렇게 부셔버리는 거 아니면은.
근데 그쵸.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거의 직사했잖아요.
심장인가?
네, 아마도 이 사람은 발로 차이고 바로 죽은 걸 봤을 때는 늑골이 부러지면서 부러진 늑골이
아,
심장.
아마도 폐나 심장 이쪽을 찌르면서 기흉이 생겼을 거예요.
폐.
네.
구나.
기흉이나 이제 낙준이가 좋아하는 심장 압전,
어, 아, 아, 탐폰에.
응. Tamponade.
Cardiac tamponade 이런 게 생기면 순식간에 호흡을 못하게 되거든요.
어.
아,
그래서 이렇게 늑골이 부러진 게 폐나 심장을 찌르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리고 피도 나올 수 있지. 왜냐면 기도 통해서 나와버리면 되니까.
그쵸? 그쵸. 폐를 찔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피는 아까랑 좀 다를 수 있어요.
아, 그럼 얘는 좀 빨갛겠다.
음.
예, 얘는 아마 안에 더 선홍색의 거품 같은 게 있었을 수도 있어요.
거품이 있을 거야.
이게 폐를 찔러가지고 이 폐 안쪽으로, 기도 안쪽으로 피가 나서 그게 숨과 같이 이렇게 기도에서 나온 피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걸 보면서 찌릿찌릿, 아, 심장.
그래서
특수부대 출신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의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 너 의사 맞아?
애는 아마 그쵸, 기흉이나 아까 앞서 말한 심장 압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죽었을 때, 심장 압전도 심장 바깥쪽으로 피가 확 차버리면은 심장이 원래 막에 쌓여 있거든요.
너 전투 손상에 대해서 이렇게. 아, 음,
쪽으로 피가 확 차버리면 심장이 확 눌려가지고 이것도 호흡을 못하게 돼가지고 특히 이런 기흉이랑 tension pneumothorax랑 cardiac tamponade 같이 생긴다?
음. 아, 그러면 살 수 없지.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순식간에 이렇게 사망할 수가 있어요.
살기 어렵죠.
세 번째로는 그 당뇨발로 응급실 내원한 이제 기운 어머님인데, 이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이야기했었어서 간단하게만 이야기 드리면은, 정말 단 한 번도 치료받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당뇨발로 한 번에 이렇게 병원을 찾아간 거죠. 응급실을 그것도.
음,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은 거뭇거뭇한 것들이 보여요.
이미 썩었네.
그렇네요. 헉, 이 디테일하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궤양도 보이고,
음,
음,
사실 이렇게 거뭇거뭇한 정도가 되면은 신경 손상도 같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많이 아팠을 텐데 라고 이야기는 사실 그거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신경 손상이 있으면은 당뇨발이 뭐가 문제냐? 자기가 아픈지를 몰라요.
어, 그걸 몰라.
음,
아픈 줄을 몰라서 발에 상처가 나도 몰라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음,
그냥 보니까 발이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거야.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냐, 병원에서 실제로 발가락이 썩어서 까맣게 됐는데 안 아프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혈관이 이미 다 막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경도 같이 죽어가지고 이거를 못 느끼는
음.
사실 그 괴사되는 게 엄청 아픈 건데.
사람들이 있어요. 멀쩡한 사람이 혈관이 딱 막힌다? 그러면 이 허혈, 피가 안 가는 고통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엄청 아프거든요. 근데 신경이 먼저 죽어버리면 이 통증 자체를 못 느껴서, 그래서 이게 응급실에 그냥 이렇게 나온 건데 괜찮은 줄
못 느끼니까.
음,
알고 사실 이때 때려잡아서라도 정말 항생제랑 이 혈당 강하제를 줬어야 됐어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이 정도까지 혈관이 안 좋으면은 항생제를 써도 항생제가 이 부위까지를 못 가요.
음, 음,
아, 그치.
피를 타고 가야 되는데 피가 안 가니까 못 가는 경우도 있고, 이 궤양 상처도 안 나아요.
피가 안 가는데.
이게 혈액순환이 돼야 상처가 낫잖아요.
음,
이게 안 낫는 거야. 그래서 입원해가지고 혈관 뚫어주는 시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케이스였는데, 나중에는 아마 감염이 동반돼서 고혈당 확 가면서 뭐 같이 패혈증 동반돼서 사망을 진짜 며칠 만에 하신 거죠.
음,
음,
이거는 네 번째는 악덕 사장손이 기계에 빨려 들어가는 거 굉장히 충격적이더라고요.
어,
어,
아까 당뇨발이랑 이거는 좀 달라요.
추억이에요?
이건 굉장히 아파요. 당연히 아프겠지.
아프겠지, 이거는.
어.
그쵸?
누가 봐도 너무 아프잖아.
근데 특히 손이 왜 이렇게 아프냐면은 통증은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말단으로 갈수록 더 심해져요.
음,
예.
위험한 걸 보호해야 되니까.
또 민감한 작업들을 해야 되니까 뭐
어,
신경이 많이 분포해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게 그 예전에 실험 중에 뇌의 특정 영역에 전극을 꽂은 다음에 손가락, 발가락, 무릎 등을 꽂으면서 이 해당 부위가 이제 해당 부위를 뇌에 표시해서
음,
어.
만든 이런 지도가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사람으로 했더니 손이 이만하잖아.
예. 그쵸, 그쵸. 체감각 뇌지도가 있는데 이제 그걸 homunculus라고 해요. homunculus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여기서 크기가 크면 민감하고 섬세한 부위라는 뜻인데 보죠. 손가락 굉장히 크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정말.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밀한 작업들을 손으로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정말 벌을 너무 정말 세게 받았죠. 이 정말 민감한 손이 압착 손상을 받은 거잖아요.
음.
이 압착 손상을 심지어 뭐 재건이 당연히 안 되죠.
아, 진짜 아플 텐데.
신경이나 혈관이 다 눌려버렸기 때문에 이건 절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손상을 받은 거죠.
음,
이건 아까 당뇨발이랑 반대로 엄청난 통증을 동반하는 그런 거다.
음.
근데 보면서 이렇게 죽음을 계속 떠올리고 상상하는 거는 어떤 걸까요?
아니야. 아니, 그냥 의사의 시선을 이렇게 좀 드리고 싶어서.
저도 그러니까 보통 저희는 이제 뭐 의학적 처치가 잘 됐다 안 됐다, 뭐 고증이 잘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말 죽음에 대한 생각을 음,
아, 어떻게 죽었지? 찌릿찌릿.
아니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급사하신 분은 살짝, 바로 죽었네? 생각했거든요.
음,
발로 벽골 찼는데. 왜냐면 말한 대로 목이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면 복부 손상이면은 internal bleeding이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거기서 그 생각을 했다고요? 바로 죽었네? 그렇긴 하지. 사실 바로 죽기 쉽지 않지.
네.
맞아서 바로
네.
정말
죽는다고?
네.
오징어 게임 다운 또 새로운 콘텐츠 개발하셨네요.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아니야.
제가 왜 죽었을까?
어.
아니야.
아, 진짜 나 이거 이 형 나가잖아?
어떻게 살릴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거 우승이야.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미 우승했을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약간 법의학자 콘텐츠 같은 느낌이야.
아니야, 아니야.
약간 왜 죽었을까?
어, 어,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좀 오징어 게임을 좀 색다르게 좀 이해하는 자리를 만들어 봤고요.
진짜 색다르네요.
네, 저희 이런 컨텐츠가 되게 마음에 드셨다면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해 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힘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터질 것 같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